한국전쟁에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 핵무기 사용을 고집하다가 군에서 쫓겨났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는 맞지만 실상은 이렇습니다. 비밀 해제된 미국 문서에 따르면 오히려 맥아더와 극동사령부는 핵무기 사용을 미루려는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역으로 워싱턴 군부와 해리 트루먼 당시 미국 대통령은 전쟁 초기부터 핵무기 사용을 적극적으로 검토했다고 하는데요. 비밀 해제된 미 국무부 1급 비밀 문서에 따르면 1950년 6월 25일 전쟁 개정 당시에 트루먼은 공군 참모총장을 만났는데 이 자리에서 트루먼은 미국 전투기가 동아시아에 배치된 소련 공군기지를 제거할 수 있냐 이렇게 물었고, 공군 참모총장은 시간이 걸리고 핵무기 사용이 필요하다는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이에 트루먼은 소련 공군기지 경멸을 위해서 이 계획을 준비하라고 지시했다고 하는데요.
진행시켜.
여기에는 핵무기 사용도 포함됐고 이를 두고 특별한 반론이 없었다고 합니다.
좋았어.
비밀 해제된 미 합참 문서에 따르면 1950년 7월부터 미 육군 내부에서 핵무기 사용을 위한 검토가 시작됐다고 하고요. 미 육군 작전참모부는 한반도 핵무기 사용 시에는 소련과 다른 국가 반응을 검토해달라고 정보참모부에 요구했었다고 하네요. 또한 공군에서도 핵무기 사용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하는데 핵무기를 사용하면 어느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를 검토했고 지역별 공격 시나리오도 마련했다고 합니다. 국방부 장관은 이 분석을 통해서 트루먼에게 핵무기 사용을 주장했지만 트루먼은 핵무기 사용 대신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B-29 폭격기 10대를 괌에 배치하도록 명령했다고 하는데요.
진행시켜.
B-29 괌 배치는 당장 핵무기를 사용하지는 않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핵무기를 투입할 수 있다는 의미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단 보류됐던 핵무기 사용 논의는 1950년 10월 말에 중공군이 대규모로 참전하면서 다시 시작됐고요. 미 합참은 핵무기 배치가 필요한 상황이 임박했다고 평가했다고 하네요. 그러자 육군에서 다시 핵무기 사용을 검토했고 작전참모부에는 11월 후반에 유엔군 작전 지원을 위한 핵무기 사용 결정에 대비하고 맥아더에게 핵무기 사용 능력을 부여할 준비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렸었고요. 핵무기 사용 논의는 워싱턴 군부가 핵무기를 사용을 먼저 주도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오히려 맥아더는 핵무기 사용에 신중하게 접근했다고 합니다. 맥아더와 현장 지휘관이 핵무기 사용에 대해 고민했던 이유는 이 시시각각 변하는 전장 상황에서 핵무기 사용의 필요성과 효과도 달라지기 때문이었는데요. 특히 한반도 상황을 멀리 떨어진 미 본토에서 판단하는 건 무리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이건 좀 맞죠. 현장은 현장이 아니까.
아무튼 맥아더는 한국전쟁이 세계대전으로 확대될 상황이 아니라면 핵무기 사용이 필요하지 않다는 전략도 고려하는 동시에 워싱턴에서 이뤄진 핵무기 사용 논의를 바탕으로 사용 계획도 준비는 했다고 하네요. 맥아더는 극동사령부 참모들에게 지상작전 지원을 위한 전술 핵무기 사용 보고서를 준비하라고 지시를 내렸고, 극동사령부는 핵무기를 한반도에 사용하는데 장애가 없고 적에게 결정적 타격이 가능하다면서 대규모 증원에 대응하려면 핵무기 120개가 필요하고 이를 일본에 비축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대천 지역에 집결한 중공군 2만 명에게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예상되는 효과를 분석했는데 핵무기 공격으로 중공군 1만 5천 명 살상이 가능했을 것이라 추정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핵무기는 결국 사용되지는 않았죠. 한 전문가가 그 이유로 불리한 전장 상황에서 조기 종전을 위해 핵무기 사용이 필요했지만 세계적인 핵무기 반대 여론을 무시하기 어려웠을 것이고 중국과는 관계도 언젠가는 복원해야 한다는 장기적인 관점도 반영됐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결국 미국이 한국전쟁 개전 초기부터 핵무기 사용을 모두 적극적으로 검토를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만약 핵무기가 사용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개인적으로 성공적으로 핵공격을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 미국은 핵공격을 한다면 기선제압과 동시에 중공군의 보급 루트를 차단하는 것이 목적이었는데요. 일단 중국은 핵공격을 받으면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는 상태였고요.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강한 중국이 아니었으니까요. 소련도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극심한 피해를 입고 치유 중이었습니다. 결국 핵공격은 성공적일 것이었다는 것이 대다수 의견이고요. 중국은 기선제압을 당하고 철수를 하고 북한군은 괴멸당하고 결국 통일을 한다. 이런 순서대로 한국전쟁의 막이 내렸겠죠. 다만 미국을 향한 대내외적인 핵공격에 대한 강한 반발과 여론이 있었겠지만요. 이번에는 핵공격을 왜 못했는지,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구독자 1만 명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